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급면적, 전용면적, 계약면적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급면적은 전용면적에 공유면적을 합치는 용어입니다. 여기서 공유면적이란 한 건축물에 있는 여러 가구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면적으로 주거 또는 기타 공유면적을 말합니다. 여기서 주거 공유면적이란 계단, 복도, 엘리베이터 등이 있으며 기타 공유면적은 커뮤니티 시설, 놀이터, 노인정, 지하주차장, 관리사무소 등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파트 같은 주거시설의 공급면적은 즉 분양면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거용 오피스텔처럼 공유면적이 클수록 상대적으로 전용면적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아, 전용면적은 거실이나 현관, 주방, 화장실 등 실제 소유주, 개별 세대가 독립적으로 사용하는 생활 공간의 면적을 뜻합니다. 이는 순수한 아파트 내부 면적이고요. 단, 발코니의 경우는 전용 면적에서 제외가 됩니다. 추가적으로 전용 면적 기준으로 세금이 산정되고 그리고 실거래에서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가격을 표시합니다. 아파트 전용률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 나누기 공급면적 곱하기 백, 그 다음에 오피스텔 전용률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 나누기 계약면적 곱하기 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면적은 공급면적에 기타 공유면적을 합치며 실제 계약할 때 쓰이는 면적을 말합니다. 단, 계약면적에는 발코니 등 서비스 면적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아파트의 경우 분양 면적을 공급 면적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분양 면적을 계약 면적, 즉 전용 면적 플러스 공유 면적 플러스 기타 공유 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분양 면적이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실제 소유주가 어, 거주하는 전용 면적은 오피스텔이 아파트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공급면적, 전용면적, 계약면적을 말씀드렸습니다. 위의 내용이 부동산을 살피시는 데 있어서 유익한 자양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